일반적으로 우리가 가장 많이 신는 신발, 편하게 신는 신발, 운동화를 추천해달라. 나는 뭐 달리기 용도는 아니다. 그냥 편하게 걷고 시장 가고 마트 가고 하는 용도로 쓰고 싶다. 그런 경우에 제가 제일 많이 추천하는 신발은 뉴발란스 990이에요. 990 뉴발란스. 아식스 라인으로 넘어가면요, 젤카야노 31이 이 안정화라고 해서 발볼을 좀 안정시켜주고 아치를 좀 서포트해서 발을 좀 안정시켜주는 그런 신발인데요. 발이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넓고 쿠션도 좋기 때문에 굉장히 편합니다. 호카라는 브랜드가 있어요. 호카 오네 오네 본디 8이라는 그런 제품명이 있습니다. 쿠션이 아주 두껍고 특색 있는 신발인데 이 시리즈가 상당히 만족도가 높았고요. 정형외과적인 발질환이 있는 분들이 좀 착용하면 좋은 브랜드입니다. 클락스라고 좀 올드한 건 좀 싫다, 좀 트렌디한 거 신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많이 선택하는 그런 브랜드, 클락스 괜찮고요. 덴마크 신발 브랜드 중에 에코라는 브랜드가 있어요. ECCO라고, 에코라는 브랜드. 이 브랜드가 발의 어떤 족부 구조를 가장 명확하게 이해를 하고 발의 해부학적 구조를 바탕으로 해서 신발을 설계하기로 아주 유명한 브랜드예요. 에코라는 브랜드는 전 세계적으로도 유명하고 한국에도 백화점 가면 많이 나와 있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 가셔서 좀 본인 발에 맞는 그런 캐주얼 라인들 또는 구두 라인들 많으니까 한번 신어보시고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